먼저 저희 협회 사이트에 방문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저희 재불경제인협회, 구재불무역인협회는 삼십여 년 전인 천구백구십오 년에 몇몇 한인 무역인들의 친목 모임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저희 협회는 이천십이 년 월드옥타 가입 이래 이천십오 년 유럽 경제인 대회를 성공적으로 개최한 바 있으며 이천이십이 년 전세계 칠십여 개국의 백사십칠 개 옥타 지회 중 최우수 지회로 선정되었으며 이천이십삼 년에는 최우수 글로벌 마케터를 배출하였습니다. 현재는 국제무역뿐만 아니라 물류, 여행업, 유통, 요식업, 컨설팅, 중소기업 현지 법인장 등 다양한 국내외 글로벌 기업과 경제 관련 정부기관의 프랑스 대표자를 아우르는 다양한 구성원들로 이루어지면서 이천이십사 년 일월 십이일 협회명을 재불경제인협회로 변경하였습니다. 이제 새로운 도약을 위해 준비 중입니다. 각 회원사들이 유럽의 문화, 경제, 정치의 중심지인 프랑스 파리에서 국제적인 마인드를 갖춘 능력 있는 사업가로서 오늘도 그렇게 한 발 한 발 성장해가고 있습니다. 지나온 삼십 년, 그리고 앞으로 새롭게 시작되는 삼십 년 후를 바라보며 회원분들은 더욱 내실 있고 훌륭한 경제인이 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서두르지 않아도 빠른, 강하면서도 부드러운, 따뜻하지만 냉철한 이성을 바탕으로 각 회원사들이 능력 있는 경제인으로 성숙해가고 있습니다. 그와 동시에 미래 차세대 창업가들을 후원하는 일에도 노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또한 회원사들은 글로벌 마케터, 수출 바우처 사업, 수출 초보기업 지원 사업 등에서 확실한 성과를 보여줄 뿐만 아니라 각자의 사업 영역에서도 두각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사업은 하나의 또 다른 예술입니다. 혼을 바쳐 배우면서 일하고 앞으로 나아간다면 분명 보다 아름다운 미래가 우리 앞에 펼쳐질 것입니다. 저희 협회 사이트 방문을 감사드리며 늘 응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